It's Mimi. 친구랑 같이 용산에 놀러 왔어. 오랜만에 용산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나는 그 두꺼비 상가도 옛날 생각나서 가보고 싶었거든. 어렸을 때부터 가가지고. 거기는 사라지고 없고 지금 전자랜드로 아예 상가를 다 옮겼나봐. 그럼 전자랜드 쪽으로 가고 있거든. 아, 근데 날이 너무 춥다. 아, 근데 여기 많이 바뀌었어. 근데 여기 원래 되게 구닥다리였잖아. 와, 겁나 많이 변했다. 예전에는 막 노점상들 되게 많고 막 그랬단 말이야. 지금은 온라인으로만 하는 것 같은 느낌? 오프라인 감성이 요즘 많이 사라졌어. 세월이 지났다는 증거겠지? 우리도 그만큼 나이를 먹었고. 예전에는 아빠 따라 와가지고 아빠 지갑을 삥 뜯었다면 이제는 내가 벌어서 <laughs> 내가 오는 나이가 되다니. <laughs> 어린이날마다 여기 오면 눈 돌아가가지고 나는 포켓몬 골드판이었어.
아,
그때는 일 세대가. 그때는 근데 나는 포켓몬을 사고 싶었는데 집에 플스가 있으니까 아빠가 안 사줬단 말이야.
응.
나는 닌텐도로 시작을 안 했어. 닌텐도를 하려면 친구네 갔지. 과거에 아빠가 또 복도를 사가지고 <laughs> 했겠네. 안 해본 게임이 없지. 그땐 그게 몰랐지. 정품인 줄 알았지. 나의 게임 역사를 말할 것 같으면 굉장히 오래가 됐다. 와, 이게 아직도 있다. 본관이랑 신관이랑. 아, 맞아 맞아, 여기였어 상가. 철권 세븐 간판 실화야? 지금 철권 몇이지? 지금 철권 텐인가 그럴걸? 아닌가? 나는 이상하게 어렸을 때부터 격겜은 안 좋아했어. 오락실 가면 하긴 했는데, 아, 지금도 격겜은 재밌긴 한데 딱히. 음, 올라가면 뭐가 있나 보다.
근데 본관이랑 신관이랑 나눠져 있어.
그럼 여기가 본관이 옛날 건물인 거잖아. 이런 버전이 맞나 보다. 강아지도 있고. 아, 버즈 정가가 비싸구나. 공식에서 이런 귀여운 케이스들도 판다. 콜라보 제품이야?
콜라 있었어. 어, 나 팩시콜라 있었어. 이거, 이거 요새 인기 많아. 그래?
메타몽? 다음엔 화이트 살려고. 이번에 화이트 실물 보니까 이쁘더라고. 내추럴은 별로였어 생각보다. 여기 온 김에 스피커 그거 가격이나 물어봐야겠다. 싼 데 있으면 사야겠다. 그거 듣긴 들었어. 아이리버가 어디에 인수가 됐다 그랬나? 다시 약간 그 전성기 때처럼 사업을 탄탄하게 나가고 있다고. 그래, 아이리버 괜찮아.
나쁘지 않더라.
얘 오죽하면 애플에서도 견제했었잖아. 마침 오디오 사야 되는데 수입 오디오. 나 안 그래도 직구해야 되는 거거든. 내가 사야 되는 거.
나도 이거 이쁘더라, 블랙.
어.
벼룩시장도 했었네, 엘피 벼룩시장. 세련이다.
요새는 턴테이블 아예 휴대용 턴테이블도 나와. 입문용이 오디오 테크니카.
오디오 쪽 잘 알아, 역시. 오디오 덕후. 난 오디오는 완전 문외하거든. 얘들아 들었지? 엘피 입문이 오디오 테크니카. 너 마샬 모으잖아. 얘 마샬 수집가거든.
쟤네 맞네. 쟤네 봐도 좋아. 블루투스 스피커 나와.
어... 전 매장에서 써도 괜찮겠다, 그러면은.
저거는 이렇게 그 마샬처럼 이렇게 스탠드로 놓고 쓰면은 좋지.
어. 저울개처럼 생겼다. 스피커야?
진공관하고 블루투스랑 다 합쳤나?
음, 너무 귀엽다. 얘네 컬러감이. 삼성 컬러. <laughs> 나 갑자기 궁금한 거. 클럽에서 쓰는 스피커들은 비싼 거야?
아, 크니까 비싸지 않을까?
그치, 크면 클수록 비싼 건 맞지?
어. 음.
얘는 무슨 그거 같다. 실험실 가면 샘플 꽂아가지고 이렇게 윙 돌아가는 거 있잖아.
세련된 거. 턴테이블 맞아.
여기가 유명한 프라모델계의 성지 가게래.
분노의 질주.
어.
어, 야, 진짜, 진짜 대박이네, 진짜. 그 사람 말이 맞네.
어, 총이다.
눈 돌아가면 했네.
어?
눈 돌아갈만 했어. 여기를 왜 추천해줬는지 알았어.
장난 아니다. 어머, 이거 뭐냐? 되게 재밌어 보인다.
아, 그거 모형 같아. 그, 이렇게 뭐냐. 앰프 모형을 조립한 거.
아, 이거 다 내가 보니까 밀봉돼 있는 거 보니까 일본에서도 거래해가지고 오는 것도 있는 것 같아.
하는 거. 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그치?
싸다, 만 오천 원. 근데 그거 없나? 그, 차? 그, 폰?
도색하는 것도 다 여기 있어. 와, 없는 게 없는데? 색깔도 그렇고. 나는 건담을 해보고 싶기는 한데 뭔가 되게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들어갈 게 엄청 많더라고. 이런 도색부터 도색하는 스프레이 건부터 어, 엄두가 안 나. 약간 공구도 들어갈 게 많고. 음, 폰이 그때 빨간색 있지 않았어?
그때 빨간 거. 근데 초록색이 원조라서.
음, 일단 요렇게 하면 사만 오천이백 원이고요. 어, 이거 어때?
빠꾸 빠꾸.
응, 좋은 게 없어. 어머머머.
저기요, 회전하실 때는 발, 브레이크 밟으시면서 가셔야 돼요.
아, 진짜?
네, 선생님. 하차는 발을 밟으세요. <laughs> 두 바퀴를 과연 돌 수 있을지.
아이씨, 다
<laughs> 여긴 타 죽었다, 타 죽었어. 안 뜨거워?
어머, 나 얘 되게 좋아했는데. 토이스토리에 나올 때 눈 깜빡이는 애.
아, 보스베이비인가 얘?
근데
토이스토리구나.
토이스토리.
저 이거 사주세요.
근데 움직일 때마다 눈이 안 깜빡일 것 같아. 얘, 얘 좋아해?
예.
나무늘보?
응. 자.
뚜껑 봐, 미키마우스야. 어머, 나 순간 이거 살 색깔 엉덩이인 줄 알고 콘돔인 줄 알았어. <laughs> 알고 보니까 미키. <laughs> 어, 얘 너무 이쁘다. 얘가 클래식이잖아.
원조 그거 아니야?
음. 일기 멤버인가 보다. 얘 유희왕 걔 아니야?
에? 누군데요?
푸른 눈의 흑룡. 건담도 캐릭터를 막 콜라보해서 그런지 많이 나오더라고. 얘도 요즘 간혹 보이더라.
아니야, 얘 자주 보여, 요새.
어, 순위가 올라갔나 봐.
한교동, 한교동 덕후 매니아층 생겨갖고. 방향제구나.
어머.
스탬플러. 얘는 이거 줄자.
어, 얘도 귀여워.
동생이 좋아해갖고 부산에.
뭔가 앙증맞아서 좋아.
아니, 얘가 억울하게 생겨갖고 동생 닮았어.
음. <laughs>
대갈박. 가분수 됐어.
성냥이야?
어, 성냥 잃었어.
어머.
따라라라따.
되게 트렌디하게 나온다.
이거 근데 거 무슨 샵 가서 만들면 될 듯.
그니까. 제작소 가가지고 그냥 내가 원하는 디자인 프린트해서.
응. 이게 인섹트콘이래. 얘는 진짜 향이 나나 봐.
음.
얘 내가 나는 처음에 얘를 알았어.
음.
그런데 향을 피우니까 너무 지독했어 얘는. 인센스는 그래도 은은하잖아.
어.
얘는 약간 뭔가 또 좀 꾸리꾸리해.
아, 맞아. 약간 꼬랑내나.
어, 맞아.
아, 고양이도 귀엽다. 표정이.
귀여운 애들만 모아놨네.
음.
음, 우리 쪼꼬가 더 귀여워.
여기 닌텐도 스토어인데 예약이 막 한 달 이상 차 있더라고. 친구가 예약을 해줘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 내가 급하게 강원도를 가야 되는 일정이 생겨가지고 못 갈 것 같아요. 근데 사람 엄청 많아.
어, 나 순간 피카츄인 줄 알았어.
나도.
피카츄 등껍질에다가 전기 넣어가지고. 쿠마 아직도 일본에서 인기인가?
마스코트.
어, 지역 마스코트 아니야? 친구랑 밥 먹고 이제 막 집에 들어왔어. 와, 오랜만에 용산 갔다 오니까 진이 다 빠져. 진짜 진이 다 빠져. 아, 근데 날이 갑자기 추워진 것 같지 않아? 날이 너무 추워져가지고 막 오들오들 떨면서 봤던 것 같아. 실내여가지고 좀 다행이었지. 어, 야외였으면 못 돌아다녔을 것 같아. 아무튼 또 다음 영상에서 보자, 얘들아. 오늘은 나도 이만 자야겠어. Bye, Mimi.